안녕하세요. 김건우 프로의 장기방송입니다.
그냥 찐막 하겠습니다. 그냥. 네. 철길 엮게요. 양귀마 마지막 공략하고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진출. 면보까지 하고요. 상에 나가서 양조를 걸겠다. 이거는 이제 기물이 무조건 걸릴 수밖에 없죠. 상에 나가서 졸 달라고 하고요. 졸이 응수를 하면은 윗상 나가면 여기가 죽죠. 딱 하나 죽었습니다. 여기 죽었죠. 못 살립니다. 이거를 다시 당기지 못하고 지금 때리면 꽁이죠. 마루 먹으면 포로 치니까 이거는 잡수면 되고, 그럼 먹으면은 이제 차가 이게 이렇게 들어선다는 얘기니까 이거는 그냥 귀마가 한번 나가줄게요. 귀마가 나가지고 이게 뭐 살리는지 응수로 보고 두죠. 이렇게 두고, 이게 이렇게 두면 또 마가 이렇게 나가는 수도 있거든요. 마가 나가가지고 상을 겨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다시 살리고 이렇게 두지 않고 공격 나가죠. 상내나면서 마가 먹으면 또 마로 쳐도 되고 이러니까, 지금 또 마가 때리면 마자에서 마가 상을 못 먹거든요. 그런 식으로 좀 공격 갑시다. 상내나 물어보고 상이 병 때리고 아마 죽을 것 같은데, 네, 죽겠죠. 이게 돌아갈 길이 사실 없거든요. 다시 여기 와가지고 이 포를 겨냥을 해도 됩니다. 이 포를 이렇게 달라고 하도 되는데 일단 먹고 생각할게요. 먹고 다시 여기 가도 되니까, 먹고 다시 여기 가도 마가 상을 못 먹죠. 마장이니까. 마가 다시 여기 가도 되거든요. 포 달라고 하면서 포가 넘어가면 상으로 사 때려도 되고 뭐 이런 식으로 둬도 되니까 이렇게 뜨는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포잡으로. 일단 뭐 포잡으로 가야죠. 때리면 차가 걸리니까 무조건 선수니까요. 지금도 잘 보시면 마가 포로 쳤을 때 포를 못 먹습니다. 이게 상장 나오거든요. 난리 납니다. 마가 포 때렸을 때 포가 먹으면 상장 나오죠. 상장. 이렇게 상장 나옵니다. 상장. 공짜죠 이것도. 아이고 감사합니다. 먹으면서 말해라. 상으로 막을고 이러면 또 여기 먹고 다 먹습니다. 다 먹습니다. 용서 없습니다. 저는. 마가 떠가지고 병놀이니까 이게 먹으면 면포 걸리니까요. 요걸 한번 대응할게요. 아, 마가 이렇게 뜨는 수도 있구나. 요렇게 떠야 되겠네. 마가 요렇게 뜨면서 차 걸고 여기 노리는 수 있구나. 요렇게 해야 되겠네. 마가 이렇게 못 뜨게. 안 돼 한번 해주고. 차가 이제 이렇게 세 번째 라인으로 빠질게요. 포가 이렇게 넘었다가 면포를 하시려고 준비를 하실 것 같은데 차가 이렇게 세 번째 라인 빠져가지고 오늘 좀 장기 뚜는 게 거진 이게 먹방 장기식으로 좀 많이 나오네. 기물 삭스리가 좀 많이 나오네요. 세 번째 라인 잡고 면포를 하시겠다는 건데 마가 나가면서 공격 상장 이런 거 좀 조심해야죠. 차가 이게 들어서는 것도 좀 있네. 일단 뭐 맞듭시다. 찾기로 확보하고 마가 맞때리겠다 이런 것도 보고요.
이 포가 이걸 때리는 수가 마가 막는 수도 있고 포장을 불었을 때 마가 견마 이게 공중으로 가면서 차를 지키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차를 좀 잡을 수가 없어서 이게 포장 이런 걸 안 뒀으면 되게 때리고 이런 게 포장 불었을 때 마가 이렇게 빠지는 수가 있어가지고요. 그래서 그런 거 안 둔 거고. 일단 가보자. 이런 장군도 있으니까 먼저 이렇게 가볼게요. 다음에 마장을 부르면 궁이 돌면은 그때는 치하고 포장 때릴 수가 있겠죠. 아, 이걸 또 드셨는데 이건 먹고 할 때가 아닌데. 일단은 장구 불러보자. 장구 불러보고 궁이 돌면은 여기 장구로 때리는 거죠. 먹든 안 먹든 여기 포장문에 차가 떨어지니까 마가 먹어도 포장, 사가 먹어도 포장, 차가 다이죠. 뭐 살을 빼더라도 포장이기 때문에 차가 죽을 수밖에 무조건 없습니다. 무조건 차가 죽는 형태거든요. 잘 넣습니다. 이해가시죠? 아까 전에는 이걸 치면요. 아까 전에 이거 치면은 포로 못 먹죠. 포로 때렸으니까. 뭐 마로 먹든 사로 먹든 마찬가지거든요. 때리면 포장을 부르면은 이 차가 죽는 게 이렇게 빠져버립니다. 그래가지고 차가 죽지가 않죠. 그래가지고 좀 당장은 차를 못 잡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둔 거고. 앞장 부르더라도 당장 통은 아니니까 살아받고 이러니까 별 수가 없는 것 같고. 그죠? 귀마대귀마대국이네요. 같이 찾기를 한번 해보고 귀마주 찾기 여셨네. 마진출, 귀마진출. 일단 차가 들어서 볼게요. 포를 넘겨주고 찾기로 확보하신다 이런 얘기죠. 기성님 어서오세요. 이제 포가 여기 치는 수 있으니까 합병해서 지켜주고 면포를 하겠습니다. 장구를 불렀기 때문에 면포를 해주고 차가 나서 나중에 공격한다 뭐 그런 얘기 아니신가 조심스럽게 예상해보고 일단 여기 걸렸으니까 올려서 뭐 당겨서 이렇게 대응을 할 수가 있겠죠. 당겨서 둘까? 올려서 또 보자. 당 이제 뛰어들어오신다 이런 얘기 같은데 뛰어들어와서 차 걸고 중포 운영 먹고 어차피 뭐 상 들어오면은 나중에 병 쓸면 죽거든요. 갈 데 없어가지고 이렇게 올라가지고 포가 치면 이게 병 쓸면 어차피 갈 길 없거든요. 일단 여기까지 올라설게요. 기마가 나와도 되죠. 뭐 어차피 얘는 좀 갈 길이 없어가지고 죽을 것 같긴 한데 이제 포를 넘겨서 중포를 운영하신다 얘기인데 귀마 나가서 얘 잡죠. 일단 포병타요. 네, 너무 공격적인 것 같습니다. 일단 상부터 먹고 생각할게요. 안 가면 상이 살아 돌아가니까 일단 상부터 먹고 생각하죠. 나중에 다시 뭐 마가 나가가지고 공격하든가, 차가 나와서 아마 공격할 것 같은데 이제 마가 있으니까 병을 밀어가지고 차를 쫓을 수도 있고, 나중에 좀 보고 맞춰서 더 볼게요. 귀마가 나오죠. 상위 변으로 일단 나가겠습니다. 저는 나중에 이제 세 번째 라인 위쪽으로 공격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상대가 이 차가 나서 공격하는 선택을 안 했네요. 저는 찾기를 열으셨으면 당연히 이제 이렇게 중포를 쓸 게 아니고 차가 나와서 공격을 할 것 같았는데, 여기 가면 양빵이니까 일단 여기는 응수로 하겠습니다. 마가 나갈 수도 있는데 요렇게 일단 둘게요. 포가 넘는 수 좀 방비를 해주고, 차가 나와가지고 이제 변으로 이렇게 돌겠다 뭐 그런 느낌도 좀 있고, 갈라고 올려서 한번 대응을 할게요. 줄차 못 오게끔 일단 대응을 한번 해주고, 자, 이쪽이 좀 약하죠. 전투를 좀 붙이신다는 얘기고, 먹으면 마가 먹으면서 두겠다 그런 얘기고. 네, 알겠습니다. 이거 먹지 말게요. 먹으면 차나 뭐 기물 나오면서 두니까 굳이 내가 먹어줄 필요가 있나 싶고, 변으로 이렇게 합조를 해버리고요. 그래야 이 차가 빠질 수가 있으니까 변으로 합조라는 게 좀 낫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마가 나오셨고 차가 들어서면 포가 여기를 치나요? 공격을 가봐. 일단 줘볼게요. 주고 공격합시다. 이거 먹으라고 하고 상으로 치고 나가든가 공격을 한번 가보죠. 아, 이거 밀겠다 이런 건가? 밀어서 말을 잡으려고 하시고, 마가 빠진다. 밀면은 얘가 좀 죽거든요. 지금 갈 길이 좀 없어가지고 밀면 이거 졸 때리고 죽어야 되는데, 포가 여기 졸을 한번 때려볼까요? 포졸타에 먹으면 마가 먹고 장군에 포가 마까지 때릴 수 있는 그런 선택이 되는데, 포가 졸을 치면 그냥 이걸 밀어버리나? 아이고 먹어봐 몰라. 강공이다. 이제 먹으면 마장에 포가 마 때리면 되니까 일단은 뭐 이렇게 한번 더 보죠. 공격이지 뭐. 포로 차걸기도 괜찮았던 것 같다. 요거 차가는 거 괜찮았네. 여기 가면 밀고 차가 좀 갈 길 없었던 것 같은데 요거 한번 더 볼만 했던 것 같은데요. 아, 이 먹으라고 하고 다 때릴게요. 이 먹으면 포가 또 여기까지 때리면서 이마 노리고 뭐 이런 식으로 두겠습니다. 상 먹으면 마가 나갈게요. 아이 그냥 뭐 공격 밀어붙이겠습니다. 포도 줄게요. 안 먹으면 마가 치면서 뭐 차 노리면서 일단 공격적으로. 졸로 맞아보면 마가 먹으면서 차 걸고 포 걸고 이렇게 가야죠.
이거는 뭐 먹으면 그때 먹으면 되니까 이렇게 먹으면서 일단 차를 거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일단 양빵이니까 근데 선장구 부르면은 뭐 응수로 하면 되고 먹으면 이거 먹으면 되니까. 일단 포가 뜨면은 이제 마에서 또 면포도 걸리는 자리라서 이걸 밀면은 포가 여길 때릴 수도 있거든요. 거의 선택이 좀 되기 때문에 공을 내려서 응수를 할게요. 맞아, 이거 치면은 <laughs> 포가 말을 칠 수도 있거든요. 이 포도 걸려있죠. 얘가 뭐 이렇게 내려와도 되고 중포로 받을 거 그랬다 그냥 장군 중포로 받는 게 더 나았던 것 같아요. 자, 이 포 걸려있으니까 응수를 하실 거고 이제 기포로 좀 쓰고 싶어가지고 중포를 안 왔는데 중포로 오는 게 좀 선수 같기도 하다. 이 포도 걸리고 여기도 걸리고 막 다 걸리니까 일단 차를 걸어가지고요. 차는 일단 빠져줘야죠. 이 뒤로 올게요. 일단 이런 자리로 배치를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좀 와주고 공성을 나중에 공격할 수도 있으니까 먹으면 이걸 먹어야 되나 말을 먹어야 되나 그걸 좀 고민해 봐야 되는데 일단 보겠습니다. 점수가 지고 있네. 0.5. 아 몰라, 이거 먹어 그냥. <laughs> 모르겠다. 다 먹고 생각하자. 일단은 뭐 이게 장군 뭐 이런 건 없으니까 포를 넘기면서요. 마로 포를 걸게요. 근데 중포로 와봅시다. 포 걸면서 그 다음에 살을 벗고 이 궁을 돌려가지고 포를 넘기든가 뭐 이렇게 두면 되니까 일단 상대 포가 걸렸으니까 응수를 안 할 수가 없고요. 중포로 사 때려볼까요? 이거 0 막 까는 건데 중포로 사 때리고 먹으면 이거 먹고 들어가라고? 아 그건 너무 좀 이게 지금 사 받아가지고 궁 돌려서 포 좀 넘기고 싶은데 포 샀다? 아이고 뭐 고객이 원하는데 에이 먹어봐. 그러면 다 먹자. 장기 근데 이래 너무 앞도 뒤도 없이 공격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방송하는 입장에서 좀 재미를 위해서 이렇게 두는 거지. 이게 뭐 차분하게 갖춰서 둬도 되는데 이게 내가 왜 이렇게 두는 거야 지금. 처음 오신 분 계시면 유튜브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마가 나오셨고요. 어차피 이거 먹으면 마 먹자고 이렇게 가는 게 좋거든요. 포 먹으면은 같이 이거 먹으면 되니까 일단 뭐 이렇게 두고요. 아니 조리 나중에 사고 치는 거 아니야? 일단 마가 걸려가 마가 이탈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아니면 그냥 먹어보니까 여기는 사 먹었으니까 얘는 뭐 죽어도 보상이고 얘는 왜 줘? 뭐 없는데? 몰라, 일단 먹자 뭐. 뭔지 모르겠고 여기 드신다는 얘기 같은데 이 포를 못 먹는다고요? 국물 먹으면 되지 않나? 아이고 잘 뒀습니다. 귀마대 원앙마대고 진마초 찾기 열고 가볼게요. 마진줄 찾기를 열고 두시는 분이네요. 상진출 해주고 면포까지.
귀마 진출해서 변으로 합조를 해가지고 둘 수도 있습니다. 상이 다 뜬 자리로 다 열어놨네요. 변으로 합조를 하고 세 번째 라인 잡아서 공격할 수도 있으니까 요렇게 일단 와볼게요. 양득 치겠다. 양득 쳐라 이런 거네. 차가 나가죠. 맞드는 것도 일단 방비 한번 해주고, 양득 일단 걸려있고 움직이면 어차피 병 하나 죽으니까 못 건드니까요. 먹어. 양득은 먹고 있는 살림에 이거는 일단 장군을 먼저 부릅니다. 상머리 딱 눌러놓고 그 다음에 포가 넘어올게요. 여기 올게요. 나중에 뭐 마가 떠서 마포대 뭐 이런 거 노릴 수도 있으니까 마포대 해주면 되지 뭐. 먹고 장군 나오니까 이렇게 쓸어주고요. 마달라고. 옆으로 한 칸 가면 이렇게 열면서 차가 또 걸리니까 두 칸 갑시다. 두 칸 가지고 두고. 안 되면 뭐 차 죽이면 되지 뭐. 차로 양마 때려버리면 되죠. 차를 잡겠다 이런 거네. 일단 상이 나가지고요. 이게 밀어가지고 차를 잡겠다 이런 것 같은데, 네, 양마 먹어도 될 것 같긴 합니다. 이게 들어오는 맛이 있으니까 일단은 막아주고 차로 양마 칠게요. 여기 당기겠다는 얘기인데 밀거나 양마 먹지 뭐. 스스럼 없이 먹자. 밑에 상 걸려있으니까 응수를 하셔야 되고, 주면 먹지 뭐. 차가 내려서 안 지키네요. 차 먹었다 이런 건가? 지키질 않으시네. 일단 뭐 차가 들어서도 사올리면 되니까 일단 여기 잡고요. 차를 일단 눌러놓고 공 바로 수비 못하게. 포를 못 넘기는구나. 차가 이제 지켜주면서 이제 공을 내리겠다 뭐 이런 의도인 것 같고요. 살을 받아가지고 공을 좀 내립시다. 수비를 한번 해주고 이 포를 좀 써야 될 것 같네요. 좀 내려주고 사받고 또 수비 한번 갖춰주고. 양마가 있고 양포가 있어가지고 아직 둘만하죠. 점수가 0.5점 차고 크게 지기질 않습니다. 지금 차가 죽었지만 차 죽이고 양마상 먹었나요? 그래가지고 불리한 형태가 아니라 가지고 비행기물 3개를 잡쌌는데 둘만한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병 달라고 한번 해주고 포를 이제 하포로 내려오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먹으면은 이게 이렇게 먹으면서 양득이 걸리네. 먹고 먹으면 상으로 양득. 일단 먹어볼까? 먹어보자. 먹으면서 상으로 양득 치겠다. 뭐 이렇게 일선 내려와가지고 치면은 이제 이 포가 뒤로 끼워버리면 되니까 요렇게 두도록 할게요. 상으로 치면은 이제 뭐 요렇게 뒤로 가서 묶어버리는 그렇게 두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렇게? 그럼 일단 여기를 먼저 잡을게요. 은근히 차가 있는 쪽을 개장을 한번 해주고 땅을 지켜준다. 일단 마가 나갈 준비도 좀 해야 되니까 살포시 열면서 이 병도 좀 묶어놓고 밀어서 전투 붙이고 이런 것도 좀 지켜주고요. 나중에 마가 떠서 면포를 개장하고 싶거든요. 마가 뜨면 싸움을 붙이나? 일단 올릴게요. 올려보고 이쪽이 조금 위험합니다. 형태가 부담이 있는데 나중에 상이 이렇게 길게 뜨고 이런 것도 좀 조심해야 됩니다. 저건 뭐지? 일단 차 걸어. 다시 상대 차 있는 쪽을 개장을 해줄게요. 그리고 다시 이 차 있는 쪽으로 가보자. 네, 나중에 상 빼가지고 뭐 대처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런 느낌도 좀 있는데 당장은 어디 상이 빠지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마가 나가보죠. 이제 원앙을 갖출 수도 있으니까 마가 이렇게 나갈게요. 근데 마가 이렇게 와가지고 원앙도 갖출 수 있으니까 이쪽이 좀 저는 위험하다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원앙을 갖추면서 연계를 좀 갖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상장을 한대 때리면 어떻게 되지? 상장을 일단 한번 부를까 지금 생각 중인데 차로 받나? 포가 차 걸고 포가 이렇게 넘어서 차를 걸면은 이 차는 지금 죽긴 하죠. 근데 상장 부르면 지금 어떻게 되나 좀 모르는 건데 일단 차부터 걸자. 이게 좀 가장 낫긴 낫습니다. 사실 이 차가 죽기 때문에 갈 길이 없죠 지금. 한번 이 차를 잡죠. 좀 이따 한번 복귀해 볼게요. 윤재님 어서 오세요. 차 달라고 하고 여기 갖다 죽여야 될 것 같거든요. 말을 달라. 말 안 되지. 조른데도 말을 안 돼. 너 차는 걸려 있으니까. 졸은 된다. 근데 말은 안 돼. 아, 이렇게 죽이고 살리는 수를 두나? 저런 수가 있구나. 이렇게 하고 차를 살리겠다는 거였네. 이야, 차가 살았네. 뭐 일단 먹자. 그럼 차를 뭐 살린다는 얘기고. 이것도 이제 마가 먼저 포를 노리는 게 좋죠. 뭐 상원 주고. 상원 주고 면포 쳐버리면 되니까. 막아야 될 것 같거든요. 면포 조금 질 것 같아가지고 이게 차를 이렇게 막아야 됩니다. 내가 봤을 때. 이게 상 먹으면 면포 맞으면 치죠, 장기. 이렇게 막아야 될 것 같거든요. 그때 포를 또 넘기는 수가 있어가지고 이 상 먹으면은 포가 그냥 꽁이니까 장기 집니다. 엥? 뭐 이것도 이렇게 되면은 포를 안 먹죠. 병을 먼저 먹습니다. 어차피 죽어있기 때문에. 얘는 죽어있죠. 먹으면 차가 걸리니까 안 먹을 수가 없거든요. 일단 먹고 살을 요렇게밖에 둘 수 없고요. 마가 이제 요렇게 가서 마가 또 사 때리겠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포를 넘겨가지고 마가 이렇게 지키는 게 낫나? 마가 그냥 조를 지켜주면서 포장을 부르겠다. 이렇게 두는 게 낫겠네요. 마가 사 때리는 것도 있으니까 마가 이렇게 둡시다. 마가 사 때리면 먹으면 차 떨어지니까 마가 살을 칠 수도 있게끔 이렇게 가지고 그 다음에 뭐 포장을 부르든가 마가 살을 치든가 이렇게 두죠. 아까 얘기했다시피 먹으면 꽁이죠. 차가 떨어지기 때문에 먹으면 공짜입니다. 먹으면 차가 죽죠. 차가. 조로 먹을 수가 있겠네. 아, 이렇게 조로 먹을 수가 있겠다. 이렇게 조 먹으면서 대차를 하겠다 둘 수 있죠. 마가 요렇게 빠져가지고 다음에 마가 여기 떠가지고 양빵 노릴 수 있으니까 그런 거 한번 더 볼 수가 있고요. 일단은 차를 겁시다. 상대가 차장을 볼 수도 있습니다만 그럴 때는 포를 받아야 됩니다. 차를 못 먹거든요. 이렇게 두면 상대가 차장을 먼저 한번 부를 수도 있습니다. 먹으면 이 차가 장 때리면서 외통이거든요. 근데 포로 받으면 되기 때문에 포가 여기 배치하려고 하는 겁니다. 장구 부르면은 여기 오면 되니까 차장 불렀을 때 먹으면 집니다. 먹으면 지고 이렇게 넘기면 되죠. 안 먹으면 되잖아. 안 먹으면. 다음에는 마가 또 여기 뜨면서 포를 노리고 두도록 할게요. 이거 여기를 노리는데 어차피 차가 포를 치고 먹으면 여기 외통수다 이런 거 주장하시는데 이게 포를 달라고 하면서 외통을 보러 가기 때문에 이거는 이렇게 빠지는 게 저는 안 좋은 생각이라고 듭니다. 이게 안 좋은 수 같거든요. 여기 뜨면은 외통수 걸리고 포 올리기 때문에 이거는 좀 망했죠. 외통수하고 포 올려가지고 이거는 상대가 포 먹으려고 왔는데 망했습니다. 통이죠, 통. 잘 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